하나님의 진노의 날을 기억하라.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히브리서 12장 28절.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이 영원히 지속될 것처럼 살아갑니다. 그러나 명심할 것이 있습니다. 이 세상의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땅에서 보이는 여러 가지 징조를 볼 때 마지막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세상은 평화를 원하지만 전쟁의 소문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끝없는 풍요가 우리 앞에 있을 것으로 여겨졌지만 경제 위기는 도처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핵무기 한 방이면 지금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이 사라질 정도로 우린 취약한 상태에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심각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죄입니다. 죄는 날마다 세력을 더해가고 갈수록 추악해지며 이 땅에 만연해지고 있습니다. 죄악이 하나님의 심판과 징벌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죄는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킵니다. 죄를 쌓아가고 있는 인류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입니다. 죄에 빠진 인간들은 하나님의 심판 따위가 어디 있어? 라고 호기롭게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은 홀연히 임합니다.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데살로니가 전서 5장 3절. 멸망은 우리가 안전하다고 느끼는 그때에 아무런 예고 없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때엔 아직까지 보류하셨던 하나님의 진노가 거센 폭풍처럼 이 세상에 쏟아져 내릴 것입니다. 이것은 소멸하는 불, 히브리서 12장 29절 이신 하나님의 개입을 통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들이 스스로 그 심판을 행할 것입니다. 인간들은 권력욕과 미움에 사로잡혀 세상에 아직까지 본 적 없는 가공할 만한 전쟁을 일으키는데 조금도 주저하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에 만연한 죄의 크기에 비례하는 전쟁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런 전쟁이 일어나는 것은 인간들의 생각이나 권력자들의 협상 여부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극악한 죄악이 하늘에까지 미치게 하는 세상을 심판하실 그날을 하나님이 결정하실 것입니다. 이 세상에 대한 마지막 때의 심판이 어떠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선지자 이사야가 우리에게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보라, 여호와께서 불에 둘러싸여 강림하시리니 그의 수레들은 회오리 바람 같으리로다. 그가 혁혁한 위세로 노여움을 나타내시며 맹렬한 화염으로 책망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불과 칼로 모든 혈육에게 심판을 베푸신즉 여호와께 죽임당할 자가 많으리니. 이사야서 66장 15절에서 16절. 보라, 여호와의 날 곧 잔혹히 분냄과 맹렬히 노하는 날이 이르러 땅을 황폐하게 하며 그 중에서 죄인들을 멸하리니. 이사야서 13장 9절. 하나님은 자식을 염려하는 아버지로서 심판을 행하십니다. 오직 사랑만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죄악의 길을 선택해 멸망의 길로 치닫고 있는 자녀들을 둔 부모님의 심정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자녀들이 죄악을 행함으로 그 안에 있는 자신의 형상이 파괴되는 것을 슬퍼하십니다. 물론 주님께서는 세상에 대한 심판을 내리시기 전에 사랑과 인내하심으로 오래 참고 기다리실 것입니다. 노아의 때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은 노아가 방주를 지을 때까지 기다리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마냥 기다리시지만은 않습니다. 그날은 결국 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메시지를 전할 때 되돌아올 사람들의 반발들이 아무리 심하더라도 그날을 경고해야 합니다. 사람들에게 거듭 소리치기 위해선 내게 더 큰 사랑이 필요합니다. 부디 하나님의 진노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사람들이 이 사실을 알게 도와주십시오. 그들에게 오늘 당장 하나님께로 돌아갑시다 라고 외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늘을 생각하지 않고 이 땅만 바라보고 살았던 것을 회개합니다. 이 땅에서의 삶에 취해 하늘 아버지를 잊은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저를 용서해 주옵소서. 도처에 만연되어 있는 죄의 냄새를 맡습니다. 제 자신으로부터 나오는 악취도 심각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리실 진노의 잔을 받아야 마땅한 저희입니다. 하나님, 때를 잘 살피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영혼들이 돌이켜 아버지께로 돌아가게 도와주소서. 당신의 진노의 날을 맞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